안녕하세요. 오늘은 에이아이를 활용해 돈을 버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에이아이 기술은 현재 많은 분야에서 혁신을 가져오고 있습니다. 한 가지 방법은 주식시장에서 에이아이를 활용하여 투자하는 것입니다. 에이아이는 대량의 데이터를 분석하여 효율적인 투자 전략을 제시할 수 있어 많은 투자자들이 활용하고 있습니다. 또한 전자상거래 플랫폼에서 에이아이를 활용하여 맞춤 상품을 추천하는 등의 서비스를 제공하는 기업들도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많은 소상공인이나 기업이 매출을 증가시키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의료 분야에서도 에이아이가 빠르게 발전하고 있습니다. 의료 영상 진단이나 암 진단에 에이아이를 활용하여 빠르고 정확한 진단을 도와주는 사례도 많이 보고 있습니다. 에이아이를 활용하는 방법은 무궁무진합니다. 에이아이 기술을 잘 활용하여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을 창출하거나 기존 비즈니스를 개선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에이아이는 우리의 삶과 비즈니스에 큰 영향을 줄 것이므로 앞으로 더 많은 발전이 기대됩니다. 에이아이를 활용해 돈을 버는 방법은 다양하고 무한합니다. 앞으로 더 많은 기회를 발견하고 도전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에이아이 시대에 걸맞는 돈 버는 방법을 찾아 나아가는 여정, 함께 보시겠습니까? 함께 미래를 준비해 나가는 즐거움을 느껴보시기 바랍니다.